자, 교재 124페이지에 연말정산에 대한 부분 개요하고 우리 인정상여 신고 방법에 대한 부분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말정산이라고 하는 부분은 근로소득을 지급하는 자가 근로자의 1년간 급여 총액에 대해서 확정된 세액하고 간이세액표에서 이미 납부했던 원천징수했던 세액하고 비교해서 정산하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연말정산 의무자는 근로소득을 지급하는 모든 개인 법인이 의무자가 됩니다. 연말정산 시기는 2월분 급여 지급할 때 연말정산한다라는 거고요. 124페이지 참고해 보시면 19년 1월 퇴사자의 2018년도 근로소득 연말정산 시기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인데, 1월 퇴사자에 대한 퇴직 직전 근로소득의 연말정산은 당해 연도 다음 연도 2월분 근로소득을 지급하는 때인데 2월 근로소득이었기 때문에 지급한 걸로 봐서 연말정산을 해라라는 겁니다. 일단은 해라. 125페이지에 중도퇴직의 경우에 중도퇴직한 자의 연말정산은 퇴직한 달에 급여를 지급할 때 하는 거다라는 부분이었죠. 자, 이 부분은 우리가 급여자료 입력 쪽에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미 그죠? 그 5월달 직원 퇴사자 부분에 대해서 중도퇴사자에 대해서 우리 F7번 중도퇴사자 연말정산 관련해서 했던 부분입니다. 근데 이때 연말정산을 할 때 종합소득공제 또는 뭐 특별세액공제 이런 부분 적용한 게 없습니다. 그죠? 그런 부분들은 다음 연도 5월 달에 과세표준 확정신고할 때 하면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반기별 납부자의 경우에 연말정산 언제까지 하느냐 하는 건데, 반기별 납부자도 2월 말까지는 연말정산을 해야 됩니다. 다만 반기별 납부자가 환급 신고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19년 1월부터 2월분 지급분과 18년도 연말정산분을 기재해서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를 3월 10날까지 제출해야 된다라고 앞에서 한번 말씀드렸고, 125페이지에도 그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인정상여에 대한 부분입니다. 인정상여도 근로소득으로 보기 때문에 이 인정상여에 대해서 신고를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 우리 한번 살펴보시면, 자, 인정상여와 관련해서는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인정상여라고 하는 부분은 근로소득입니다. 근로소득이기 때문에 자, 2018년도 12월 1월 1일부터 12월 달 급여가 매월 원천 신고됐을 거고요. 19년 2월 달에 연말정산했고 3월 10날에 지급명세서 제출하고 급여 관련되는 신고 업무가 모두 종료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18년도 귀속분에 대한 법인세 신고할 때 세무조정이 발생이 되게 되고, 이때 소득처분이 상여가 되게 됩니다. 상여가 있습니다. 이 상여로 소득처분된 부분이 인정상여에 해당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인정상여의 귀속 시기는 어떻게 되냐면 원래 근로제공연도입니다. 근데 근로제공연도는 말이 복잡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세무조정 대상 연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여가 나오게 된 대상 연도가 18년도죠. 그래서 2018년 귀속분이 된다라는 거고요. 지급 시기는 법인세 신고일 기준입니다. 신고일 기준이고요. 자, 귀속 시기는 어떻게 되냐면 귀속 연월은 19년 2월로 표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앞에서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말씀드리면서 귀속 연월에서 19년 2월의 의미는 19년도 2월달 근로소득과 2월달 연말 원천징수세액과 직전연도 연말정산분이 합쳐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인정상여, 직전연도 인정상여분은 귀속연월은 19년 2월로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지급연월은 19년 3월로 해서 진행을 하는데, 자, 우리 18년도 근로소득에 대해서는 이미 연말정산이 다 끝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2월달 연말정산이 다 끝났는데 다시 근로소득이 생겼기 때문에 연말정산을 다시 해서 신고 납부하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그 과정을 우리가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를 어떻게 제출하느냐는 건데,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상단에 보시면 신고 구분이 나옵니다. 여기에 월별, 반기, 수정, 연말, 소득처분, 환급 신청이 나오는데, 자, 월별 납부자는 월별로, 그 다음에 연말정산, 소득처분으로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표기를 하고 귀속연월은 2월과 지급연월 3월로 표기를 합니다. 3월로 표기해서 지급명세서 수정 제출한다. 언제까지? 4월 10날까지 수정 제출을 합니다. 자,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면 너무 이해하시기 힘드실 것 같아서 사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9년도 3월달 급여 3월 31일 날 20명에 8천만 원에서 95만 원 나갑니다. 18년도 세무조정 시에 인정상여가 생겼습니다. 1억 원 기준으로 해서 3천만 원 추가세액이 나온다. 이 3천만 원 추가세액은 연말정산 시에 인정상여 금액을 반영을 했을 때 추가세액이 3천만 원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3천만 원 계산하는 과정을 한번 간략하게 보여드리면, 자, 우리가 원천징수에서 2018년도 귀속분입니다. 그죠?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이라고 하는 메뉴에서, 자, 백두산이, 예를 들어서 백두산이 인정상여가 생겼다라고 하면 소득명세에서 인정상여 안에다가 백두산에 대한 부분을 1억 원을 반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백두산에 대해서 1억 원을 반영을 해주신데 13-3 과세 대상 추가라고 해서 인정상여 추가 부분이 있죠. 여기에다가 1억 원을 넣으시면 됩니다. 1억 원 넣기 전에 연말정산이 이미 완료가 돼서 세액이 나와 있죠. 그죠? 나와 있는 상태에서 소득명세에다가 우리가 추가된 1억 원을 인정상여 추가분, 자, 이렇게 추가를 하게 되면 확인 버튼을 누르면 연말정산이라고 하는 부분을 통해서 보면 세액이 늘어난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늘어난 세액이 3천만 원이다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계산이 되면 그 자료를 바탕으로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금연도는 2019년도가 되겠죠. 19년도로 변경을 하신 다음에 자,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로 갑니다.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귀속기간이 2월입니다. 그죠? 2월. 지급기간은 법인세 신고일이기 때문에 3월이 됩니다. 3월. 그래서 신고를 합니다. 정기신고분이니까 귀속이 2월이고 지급이 3월인 원천징수 대상 소득에 대한 정보들이 불려져 올 겁니다. 근데 여기에는 지금 2월분이 없기 때문에 2월과 3월로 돼 있는 원천징수 대상 소득이 없기 때문에 불려져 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연말정산분에 한 사람 입력을 하고 1억 원입니다. 그죠? 1억 원이고 세액은 가정했던 세액이 3천만 원이었습니다. 그죠? 3천만 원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납부세액에 3천만 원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하면 어떻게 신고 구분이 어떻게 돼 있죠? 매월로 표시되면서 연말로 표시가 되죠. 연말로 표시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연말정산은 이미 신고가 들어갔습니다. 들어갔고 이 1억 원에 대해서는 소득처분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소득처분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신고 구분의 소득처분에 체크 표시를 하시고 마감해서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마감해서 신고를 하게 되면 정상적인 신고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자, 3월 19년도 3월에 3월 31일 날 지급한 부분은 어떻게 되느냐? 8천만 원에 95만 원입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한번 <coughs> 살펴보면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에 자, 19년 3월 3월 해서 정기분 자료. 자, 이거는 원래 급여 자료가 있었다라고 하면 불려줘 오겠지만 지금 반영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수동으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20명 기준으로 2월분에 대한 부분이 아까 얼마였죠? 8천만 원에 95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면 8천만 원에 95만 원.
자, 세액이 95만 원. 이렇게 해서 신고를 한다라는 겁니다. 마감해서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마감해서 신고하면 우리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는 3월 달에 신고할 때 두 개를 신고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귀속과 지급이 지급 기준으로 3월 달로 돼 있는 지급 기준이 귀속이 3월 달이 있고 2월 달이 있었죠. 그래서 신고되는 과정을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마감된 세액을 우리 전자신고로 한번 신고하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속 지급이 3월입니다. 3월이고요. 전체로 하게 되면 한라산이 귀속과 지급을 기준으로 귀속이 다른 것들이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두 장이 신고서가 만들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요걸 제작해서 전자로 제작해서 제출하시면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가 정상적으로 신고된다라는 겁니다. 그 과정이 128페이지, 129페이지에 설명이 되어 있고요. 자, 128페이지의 맨 하단 부분에 보시면 법인세법에 의한 소득처분이 있는 경우에 반기별 납부자도 매월 납부자와 동일하게 소득처분의 원천징수 시기에 다음 달 10일까지 신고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반기별 납부자도 4월 10날까지 반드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신고하지 않으면 가산세 문제가 발생을 하고요. 129페이지 메뉴에 보면 소득처분에 의하여 증가되는 금액은 당초 신고서를 수정신고하는 것이 아니고 소득처분이 있는 때에 소득처분의 귀속연월의 소득을 지급한 것으로 봐서 신고하기 때문에 정상적인 신고입니다. 따라서 가산세가 적용되지 않고 지급명세서는 수정해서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단 부분에 귀속연월 중 19년 2월의 의미다라고 해서 내용이 다시 적혀져 있습니다. 19년도 2월분 원천징수 대상 소득에 대한 원천징수 소득과 세액을 의미하는 부분과 전년도 18년 근로소득에 대한 연말정산 소득에 대한 세액을 의미한다라는 내용을 다시 한번 적어놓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러니까 우리 원천징수 연말정산에 대한 개념과 인정상여 신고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